자, 이제 이게 설정이고요. 지금 설정은 다 했고, PC에서 보냈을 때
문자 쓰는 얘랑 채팅하네.
받는
저도 죄송했어요.
지금 이제 받을 때는 이제 보낼 때는 아웃풋, 받을 때는 인풋.
이게 괜찮아, 괜찮아.
네, 받을 때는 인풋으로 받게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똑같아요. 네. 자, CRLF를 전송해서 받게 되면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먼저 세팅 먼저 해보죠. 자, 수신 아까 만들어 놨죠?
네.
네, 수신을 더블 클릭하셔서 자, 여기다가 받는 걸 코딩을 해보죠.
저는 이거 노란색이 아닌데?
자, 일단 SM402, 자, move H0A 0D U4에 G165. 자, move K511. 자, U4에 G164 X52. 네, 카드 준비죠. X43. 자, move K1 D100번대로 받아보죠. 하나 더 줬구나.
저 못하는 거. 예, 못하네요. 아, 아니, 아니요. 아, 아니면 여기까지. 그래서 예, 못한다.
음. 7도 되지 않아요?
아니, 7 안 돼요.
아니, 될 텐데.
해봐요.
아, 저게 뭐야?
띄고 6 버텨보세요. 스페이스 6.
아, 그렇게 뛰는 거예요?
네. 200, 210, 40.
응,
이 아이도 에러 처리는 똑같습니다. M40에.
이렇게 안 열리네. 예.
잠깐만요. 자, 업데이트 했습니다. 느리신 분은 여기서 아예 받아오시고요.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여기에다 입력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돼 있다고 할 때 여기다 F8 하시고 RST M 45에
도저히죠.
네, 그냥 눌러요.
다 안 했구나.
지워졌어요? 다 읽어와요? 저는 네이버에서.
G 넘어가면 상관없나요?
안 불러와지네요.
네?
아, 그렇지.
뭐가요?
G 넘어가면 상관없어요.
아, 저는 확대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상관없나요?
네.
교수님 그 파일이 안 열리네요. PC라는.
안 열려요? 다운로드 하셔서 여시면 열려요.
예, 맞아요.
업데이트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업데이트 안 돼 있는 거 같아요.
예.
업데이트가 안 돼 있다고요?
예.
잠깐만.
잘 좀 해주세요. <laughs>
<laughs> 제가 여기서 저장을 했어요.
예.
저장을 하고,
M50.
네, 여기서 해서 데이트, 네, 얘를 당겨서 이렇게 넣었어요.
지금 insert 눌러줘야 돼.
그러면 덮어쓰기 됐을 건데?
Insert 눌러주세요. 지우세요.
아, 올리기 취소됨이라고 나왔어요.
올리세요.
아, 취소됐다고요?
네.
잠깐만.
아, 이제 아까 지금 건 됐는데 방금 이전 게.
네. 아, 이전 게?
네.
하나 더 있어.
그러게 나왔네요, 방금.
아, 그런 게 있었어요? 잠깐만.
네. 아까 그러게.
나 왜 못 봤어?
예, 예, 됐습니다.
됐는데?
네. 아까는 취소된 이런 게 나왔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분명히 잘한다고 했는데 <laughs> 잘 안 되네. 자, 이거 다 하실 분들은 이제 쓰시고
밑으로 좀 내려주시면.
하시면 됩니다.
안 되죠.
자, 보내실 때는 여기에서 코드를 입력하시면 돼요.
지금 열리세요?
코드 입력하시고 send. 이제 여기서 보내는 거예요.
D100에서요?
네.
D100에서요?
스트링 모드로 놓고 써야 되는 거죠?
상관없어요?
네, 되는데,
네.
예, 되는데 너무 여러 개라서 안 되는가 싶어서.
아무것도
30을 왜 켜놨어요? 지가 켜져요? 키지 마요.
영원한 얘기는
자동으로 켜지네.
네, 자동으로 켜져요. 보내면 자동으로 켜집니다. 키지 마세요.
프로 어떻게 생겼어요?
잠시만.
여기는 키는 거 하나도 없어요.
시리얼 프로 어디?
지가 켜져요.
이거요.
프로그램 가지고 있어요?
같이 올려주시면.
17
D110에 데이터가 저장되는 거죠?
네. 버퍼 메모리 보시면 들어온 데이터가 있을 거예요. 네, 1536 버퍼 메모리.
아, 다시 페이지 안 썼어요. 아, 아니,
교수님, 이거 똑같이 키면 되는 거예요?
뭐 이상한 문제가 뭐 안 되는
아니, 키지 말라고요. 아니, 거기 만지지 말라고.
아, 이게,
저기에서 만지라고. 거기서. 거기서 보내면 지가 알아서 산다고요.
이거, 스트링으로 해야 되나요, 그러면?
그거 상관없을걸요? 잠깐만. 나 지금 이거 없어서 안 열리는구나. 네, 상관없을 거예요. 아무데나 놓고 보내도.
이게 여기 램프는 들어오는데 여기서 X43번이 안 사네요.
깨시면
43번이 안 살아요?
네, 수신 느끼고가
저 떠돌리고 이 프로그램.
43번.
저도 지금 처음.
뭐가 알리는 불이 들어오는데.
그래, 근데 왜 킨 거예요?
여기서 이제 주고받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여기 이게 여기
읽기 수신 요구 맞는데?
232 통신 PLC랑 PC랑 지금 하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알아서 할 건데?
맞아요.
PLC에서 이 통신 이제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 거예요. PLC에서는 자체적으로 이게
예,
잘했어요.
이렇게 보내는 거고,
들어오는.
카운트
PC에서는 이제 그 여기 232 통신 그 포트를 이용해서 이제 보내줄 수도
아, 공지 보내야죠. 공해 공지 보내야지.
공예 공지 어떤 거야?
있고 이제 받을 수도 있고
아, 여기서 공해 공지
여기요?
예?
보내야지.
데이터를 이제 보내
아, 여기서?
그러니까 어떻게 쓰냐고.
예.
예, 불러와서 이제
아,
얘가 안 끝났다고 생각하잖아.
어떻게 쓰냐고요?
예.
PC가 쓰는
아, 여기 공예 공예에다가
아니, 지금 왜 send를 왜 누르냐고요.
예. 끝에.
뒤에다가
지금 하는 게 PC에서 얘한테 보내는 거예요.
저 쓰고.
이렇게 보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저 글자가 눌러 나오면
공지 공지.
그렇죠?
아까 들어올 때 어떻게 들어왔어요?
어디 나와요?
한번 보내봐봐요.
보내줘요?
공예 공지
아니, 보내봐봐.
보내는 거야?
예.
D
그러면 지금 공지 공해로 들어오잖아요.
D100인
네.
공지 공해로.
아마도, 예, 그러려고 했겠죠.
공예, 아, 예.
자, 아까 받은 거 있죠? 받은 거하고 밑에 똑같이 쳐갖고 한번 보내보세요.
D100번을 치는 거죠.
예, 공지 공해 넣어서. 그게 들어가야 43번이 살아요. 귀찮다고 막 아무개나 하지 말고 받은 대로 보내봐요. 받은 대로.
받은 대로요?
네, 받은 대로.
그냥 스위치에?
그럼, 예. 쳐보세요.
스위치백.
예, 해보세요, 좀. 예.
값이 안 날라갑니다.
안 날라간다고?
네, D100에 임의의 수를 넣으면 110이 반응 안 해요.
이렇게 보낸다고, 이렇게. 네, 이렇게. 디테일 해놓고.
이 40이 안 살잖아요. 한 번 하면 40, 30에서 넘으면 40으로 넘어가야 되는 건데 40으로 안 넘어오는 거 보고 있으면은 지금 결신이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끝나면 40이 들어올 건데 40이 안 들어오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통신이 <clears throat> 통신하고 수신 동작을 보면 그래 받으면 지금 M40을 실행을 할 건데 이 과정이 안 돼. 이 과정으로 안 들어오고 있다.
자, 되나요?
아니, 잘 안 됩니다.
잘 안 돼요?
M40이 안 사네요. M40이
그거는 뭔가 통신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M40 무조건 살아야 돼요.
맞습니다. 그래서 한번하고는 끝나야 되는데 30에서 그냥 계속 살아요.
데이터는 들어오는 것 같은데?
데이터는 들어오는데 M40이 안 살아요.
데이터는 들어요?
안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1536.
예.
데이터를 일단 받는 양식을
에러가 있었죠.
D 이거요.
원상태 맞죠?
예.
D 지금 E D 100
얘는 전송 얘가 살면 무조건 M40 살아야 돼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얘가 안 산다는 건
아, 예.
아이고.
왜 몰라가지고. 아, 시동, 차가 망가져갖고 시동이 안 걸려갖고 지금 1시간 늦은 거예요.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차, 와이프 차 타고.
배터리?
모르겠어요. 시동 억지로 걸고 왔어요.
아, 너무 아니에요.
지금 와이프 대전 가가지고 와이프. 그래서 지금 학원도 지금.
걔는 왜 써져 있어요?
같이 하고 있어요.
회사가 씨.
케이블이 아까
또 불렀어?
아, 복직 아니. 당직일 때.
케이블이 없어가지고.
복직이 바뀌어가지고.
카드가 안 좋아서 그런 거죠.
바뀌었구나.
송신은 잘 했는데.
지금 난 이걸 했어야 되는데 지금. 아, 전기기사는 나랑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안 된다 하더라고요.
얘가 살아줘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요.
네, 전기기사는 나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아니야.
이 송신이 PLC가 PC로 보내는 거잖아요. 이거죠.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 맞아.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Send 원하는 receive 수신 receive 시작.
꼭 해야 되는 안 하죠 지금 SDRT.
이게 PC가
아, 처음에 이거 배선도 잘못해가지고, 와, 저 보낼 때 너무 고생했어.
네. 아, 그래요?
지금 하나씩 있으니까 하나만 주고받아야 돼요.
뭐가 어려웠어요?
아, 배선을 제대로 안 해놔가지고.
주고받고가 아니잖아.
이게 이 선이 그냥 핀으로 돼 있어가지고.
네. 껌뻑껌뻑 하면 된 거지.
이게 그라운드랑
껌뻑껌뻑이 안 하면 문제가 되는 거고.
없지 않아요?
이
K8일 때는
9핀, 2열 9핀짜리인데,
N40은 무조건 하는 거고, 그 데이터 잘 받으면 문제 없어.
예.
예.
RSTX는 모르겠고, 아, 그, 지금 번호로 해가지고,
아, N40 사용 안 되는 걸 쓰는
잠깐, 네, 눈에 안 보이게 생겼죠.
그러니까 점프 두 개 띄우고,
네.
네.
그다음에 SG 5번, 이거 그건 똑같이 하고, 2번,
아, 예.
이걸로 한번 바꿔보세요.
3번, 2번, 3번인데 크로스.
예? 이거 하기가 만만치 않은데.
아, 예.
아시는 걸 거야. 이거 저거 보실 필요 없이.
아,
어디냐?
12로 하면은
요거.
아, 예.
이건데, 지금 여기서,
여기는 RSTX, 예. RS가 TX, RS가 TX로 가고, 얘가,
음, 그건 2번, 3번 지금 그렇게 되는 거고, 4번, 6번, 7번, 8번 점프해야 돼.
예, 예. 점프 시키는 거야?
저기, 여기, 여기.
이 두 개를
어,
맞아. 점프 시켜줘야 되는 게 있어요.
그렇게 하면 되는데,
저기는 안 되네?
왜 나올 거예요? 지금 통신 기초도 있고 있는데.
이 워드.
두 문자가
아, 이 워드.
자, 잠깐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거 보시면.
네. 나중에 참고로 얘가 카드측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PLC 쪽으로 나가야 돼. 이게 방향이 있어요. 이게 PLC 쪽하고 카드하고 거꾸로 끼면 통신 안 돼요.
음,
네. 네, 예전에 보면 전자장치들 그냥 손 막 개밥 주고 꽂아놓은 거예요.
코멘트를 열어놓고 하죠. 자, 보면 수신 종료 코드를 carriage return으로 지정을 했어요. 그래서 carriage return이 들어올 때 다 받았다라는 걸 파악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511개. 이건 왜 511로 했어요? 500부터 6, 7FF까지 인데 그거를 계산해 보면 511개야. 네? 이해됐어요? 자, 이것도 한번 계산해 보면 요거 지금 버퍼 메모리가 600번부터 7FF까지잖아요.
네.
그죠? 7FF 빼기 600 하게 되면 1FF가 나오죠. 그죠? 1FF 10진수를 하게 되면 511개예요. 네? 그래서 최대가 511개예요. 그래서 511을 하는 거야.
최대가
이해됐어요?
요거 설명.
네, 최대값. 개수가 최대니까 0A, 0D가 안 들어오면 511개까지 밑으로 쫙 저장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설정했기 때문에.
1, F, 1,
이해됐어요?
511.
네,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600H.
그 다음에 자, 여기에 보면 52, 얘가 24 준비죠.
숫자가
QD24 준비고 X44는 수신 요구예요. 그럼 PC에서 뭔가 데이터를 보내면 얘가 수신 요구가 자동으로 들어와. 네, 자동으로 들어오고, 자, D100은 채널 번호, D101은 에러 저장, D102는 뭐죠? 수신 데이터 개수. 그리고 103 얘는 워드 개수.
음.
예, 수신 데이터의 허용 개수. 그러니까 0D0A carriage return이 안 들어와도 난 8개까지만 받을 거야. 네, 8개까지만 받으면 몇 개 들어와요?
16.
16개. 네, 16개 데이터가 들어오고 끊어. 그리고 다음에 이제 받는 거예요.
우리가 사중에서
자, 그리고 이제 M32
carriage return을 안 받는 거는 16개 한정을
살아서 G input 명령을 실행하는 거죠.
16개.
네, G input 명령을 실행하고, 예, 40 무조건 사는 거예요. 실행하면 40 무조건 살고, 에러가 없으면 얘는 안 살 거야. 그러면 리셋이 되는 거고, 에러가 있으면 예, M50이 사는 거죠. M50은 리셋 스위치를 누르면 리셋이 되겠죠. 자, 이해되셨나요?
네.
M40이 안 사는 거는
안 사는 건 지금 통신카드가 뭔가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케이블이 지금 가조립 상태잖아요. 케이블 상태가 안 좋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제가 봐서는 아마 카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데이터는 잘 들어와요.
네. 어? 데이터가 들어오는 거는 선이 안 좋은 것 같은데? 네. 그 카드가 안 좋으면 데이터도 못 받아요.
데이터는 넣은 대로 쭉쭉 받는 것 같은데.
그 얘는 이제 1536번이니까 데이터 보시려면 U4에 G1536을 모니터링 하던가 아니면 D110번을 모니터링 하면 네, 데이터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혹시 저거 1535 아닌가요?
1535?
네, 10진수로.
600?
511 더하기 1024.
아, 해보면 알죠.
15, 아, 해보니까 1535인 것 같아요.
1535예요?
네.
확실해요?
네.
그럼 1535겠지.
네.
자, 600.
음? 이거 생각해갖고 나오는데?
1536이잖아.
아, 600을 10진수라는 거예요? 네. 오해했습니다.
아니, 뭐 수가 나올 수가 없는데 16진수니까.
네. 제가 오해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이제 문제를 하나 내고 있죠. 네, 여기에 보시면 자, 이렇게 설정을 하고 CRLF를 전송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CRLF가 뭐였었죠?
그,
Carriage.
네, carriage return이었죠. 그러니까 내가 보내는 게 종료가 됐어 라는 신호가 CRLF였었죠. CRLF를 안 보내고 이렇게 FFF 해서 보내게 되면 자, 얘는 어떻게? 이 8바이트에서 무조건 끊어요. 네, CRLF가 안 쓴다고 했기 때문에 네, 무조건 8바이트 끊고 다음에 Hello World에서 8바이트 보냈으면 몇 바이트 남았어요? 예, 16바이트였었네?
9바이트. 17개.
16개 아니었?
16개? 아까
16개죠?
네, 16개.
네, 16개에서 8개 보내면 네, 8개 보내고 다음에 보낼 때는 다음에 남은 것만 보내는 거죠.
8이요.
그러면 hello H E L L O 띄어쓰기 PL까지 보내네.
P까지.
PL까지. 그 다음에 이제 보내는 게 C부터.
음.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그 전건은 사라져요. 덮어써 버리니까. 예, 그 전건은 사라지고 수신돼서 최종으로 받는 건 C부터.
음,
C world만 받는 거죠. 그래서 뭐 이것도 뭐 시간이 되시면 한번 해보시고 이해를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네, 이렇게 보내면 요거 보내고 끊어. 그리고 다음에 들어오는 게 C world 이렇게. 얘는 안 보여 이제.
그게 어디 뭐 어디 적체돼 있다가
네, 적재 바로 들어오는 거야. 10ms 후에.
음,
네, 그러니까 덮어 씌우는 거니까 얘는 못 보는 거죠, 우리가.
아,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설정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설정이. 그래서 얘를 다 보낸 carriage return을 우리가 계속 써야 된다는 얘기죠. 데이터가 꼬이니까.
음.
왜요? Hello를 다시 보내는 게 아니고요?
Hello 다시 안 보내죠.
Start bit 하면 hello PLC world인데, 예,
내가 이제 Hello World까지 한 거잖아. Hello PLC World까지 했기 때문에 반절 보내고 또 다음에 반절을 보내서 끝나는 거야. 만약에 처음에 10개 보내고 나머지 보낸다고 하면 Hello PLC 띄고까지 보내겠죠. 그 다음에 이제 world만 남았죠?
예,
H O R L D 이렇게.
느낌.
다음에 들어오는 건 이거야. 그리고 여기에는 요만큼은 살아있어요. 얘가 여기로 들어가고.
뭔가 이상해졌죠? 그러니까 데이터가 꼬이는 게 이것 때문에 꼬이는 거야. 아, 나 분명히 A 보냈는데 상대방은 C를 받아. 네, 여기에서 꼬입니다. 그래서 통신은 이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무수순이고요. 무수순은 이제 제대로 된 통신으로 가기 위한 첫 번째 단계다. 이제 발을 담근 거예요. 네, 통신 <laughs> 길이 너무 멀죠? 발을 담근 거고, 자, 이제 뭐 해볼까요? 이제 제대로 된 거 해봐야죠. 자,